안녕하세요 여러분, MisoAka입니다. 오늘은 남들은 무럭무럭 자란다고 하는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는 30년 넘도록 아랫공기만 지치도록 마시고 있는데 키는 다음 생에서 2m 찍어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오는 6월에 서비스하는 찍먹 마려운 게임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첫 번째 게임은 브라운더스트2입니다. 넘버링이 달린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브라운더스트란 현재까지도 서비스하고 있는 전작이 존재하는 게임인데요. 브라운더스트2는 턴제 전략 RPG 게임으로 제가 전작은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악튜러스를 떠올리게 하는 고전 RPG 감성의 모험 요소가 추가되어 최대 10명의 동료와 함께하는 모험이 보다 다양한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에서는 이제는 너무 보편적이라 조금 식상할 수도 있는 3+2 속성 시스템과 전용 장비, 흔한 등급 시스템을 제외하면 딱히 별다른 면모를 보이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5년 넘게 서비스 중인 전작도 있고 스스로를 하이엔드 2D 그래픽이라 표방하는 만큼 미려한 배경 그래픽과 이펙트, 귀여운 캐릭터들이 돋보이는 찍먹 마려운 기대작 브라운더스트2. 브라운더스트2는 23년 상반기 출시 예정으로 알려져 6월 중에 출시일이 결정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에테르게이저입니다. 에테르게이저는 모바일 액션 RPG 게임으로 붕괴와 퍼니싱을 섞은 느낌이라 해서 흔히 북니싱이라고도 불리는 게임인데요. 인류의 종말에 맞서 전쟁 이전의 지구를 복제한 가이아 시스템에서 인류를 보호하기 위해 싸운다는 설정으로 저는 이 게임을 중섭 오픈했을 때 미리 잠깐 해봤었는데 캐릭터도 예쁘고 게임 자체는 할만하긴 한데 사실 이미 붕괴나 퍼니싱 같은 괜찮은 게임들을 놔두고 굳이 이 게임을 할 이유가 있을까 싶은 의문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게다가 국내는 빌리빌리에서 서비스를 한다고 하는데 이 빌리빌리가 국내 서비스를 막 시작할 때까지는 그래도 산소호흡기마저 포기해버린 군림지경을 붙잡고 있는 걸 보며 아, 빌리빌리가 서비스하는 게임들은 그리 쉽게 염라대왕 영접하지는 않겠구나 싶었었는데 이게 요즘 하는 걸 보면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요절할 것 같아서 그래도 게임 자체는 나쁘지 않으니 정 할 게임이 없으신 분들, 모바일 액션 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6월 13일에 오픈이 예정된 에테르게이저 한번 찍먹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탁트오퍼스입니다. 애니메이션을 원작으로 하는 턴제 RPG 게임으로 알려진 탁트오퍼스는 클래식 음악을 모에화했다고 합니다.
저는 애니를 본 적이 없어서 처음에는 뭐 별걸 다 모여야 한다 싶었었는데 애니 스토리가 떨어진 운석과 함께 나타난 연주선율에 어그로가 끌리는 괴물들 때문에 음악이 금지된 세계에서 그려지는 소녀들의 이야기라고 하니 조금 납득이 되는 것도 같았습니다. 아무튼 공식적으로 공개된 영상에서는 인게임 화면을 볼 수 없었지만 다른 유튜버 분들의 CBT 영상을 보니 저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사전예약 최종 목표 인원이 200만인데 아직 50만밖에 달성하지 못한 게 정보도 좀 팍팍 풀고 광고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참 아쉽습니다. 그래도 음악을 메인 소재로 활용한 만큼 높은 사운드 퀄리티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는 점과 원작 자체에 개성 있는 캐릭터들로 상당히 찍먹마려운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은 탁트오퍼스. 탁트오퍼스는 6월 28일 오픈 예정입니다. 네 번째 게임은 모바일 MMORPG라 쓰고 리니지 like로 돌아온 제노니아, 제노니아 크로노브레이크입니다. 요즘 리니지 like의 대홍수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만큼 게임사들이 짭짤하게 땡기니까 그런 거겠죠. 아무튼 추억의 제노니아가 돌아왔습니다. 조금 젊은 연령대에서는 제노니아라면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피처폰 시절에 제노니아, 이노티아, 영웅석이 하면 진짜 모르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런 IP를 MMORPG 신작으로 낸다고 하니 이게 리니지 like로 나올 거란 걸 알면서도 찍먹은 꼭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게임 광고에서 들리는 신해철 형님의 해에게서 소년에게, 와, 좆된다 지렸다 진짜. 이거 광고 기획한 형은 보너스 좀 넣어줘야겠다 싶은데 누가 사람은 추억을 먹고 사는 동물이라던데 나중에 게임 해보고 욕할지라도 일단은 해봐야 할 것 같은 게임 제노니아 크로노브레이크, 오는 6월 30일 오픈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6월에 출시가 예정된 4가지 모바일 게임을 살펴보았는데요. 저야 일단 나오면 다 한 번씩 해보겠지만 현재로서는 아무래도 브라운더스트2와 제노니아에 가장 관심이 가는데요. 특히 제노니아 같은 경우는 이러니 저러니 해도 저 역시 제노니아를 플레이하며 자란 세대라 그런지 좀 더 관심이 가는데 여러분은 어떤 게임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바이!